100억이 넘습니다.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 많은 것들을 이루었고요. 아직은 부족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성취해봤습니다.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뭘 것 같으세요? 자, 이 프로모션 예시만 넘겨드리고 얘기할게요. 자, 이렇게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자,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한테 많이 하는 질문들, 어떻게 하면 스폰서님 성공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저도 가장 고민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 우리 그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자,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 다 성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성공 방정식들이 있어요. 회사마다 다릅니다. 조금씩. 비슷하긴 하지만 시대에 따라서 달라졌고요. 그 회사가 취급하는 제품군에서 따라서 달라집니다. 지역별로 아시아랑 북미랑도 좀 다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 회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회사냐, 이미 안정기에 들어가 있는 회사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여러분들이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여러분 나이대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공통된 게 있습니다. 저는 오늘 공통된 얘기를 할 거예요. 한 네 가지를 요약해서 말씀드릴 건데, 감히 말씀드리는데 이것은 모든 사람한테 해당됩니다. 여기 계신 모든 사람, 아니 전 세계 네트워크 모두가 이 방식을 통해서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 말을 믿건 안 믿건 결과는 그럴 겁니다. 10년 동안 봐왔습니다, 제가. 자, 네 가지를 얘기한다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야기를 들을 때 두 가지 관점에서 들으셔야 돼요. 첫 번째는 나의 관점. 이걸 해야 되는 나의 관점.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를 이끌어야 될 스폰서. 한 명이 있든 두 명이 있든 스폰서죠. 스폰서의 관점에서 바라보시면 이 두 가지가 좀 다르게 보일 겁니다. 자, 꿈과 목표로부터 시작됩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죠. 여러분들 top 10에 들어가 있는 회사들의 자료들을 다 뽑아봤습니다. 모든 회사가 첫 번째 꿈과 목표를 이야기합니다. 왜 꿈과 목표일까요? why라고도 하잖아요. 왜 여기서 시작합니까? 자, 네트워크 마케팅 나로부터 시작되는 사업이죠. 나로부터 시작돼서 팀을 만들고 조직을 만들어서 완성되는 사업이에요. 나는 언제 시작합니까? 내가 얻고 싶은 게 있을 때 시작하는 겁니다. 단순히 제품을 쓰는 유저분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분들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 사업에서 핵심, 성장시키고 회사를 키워내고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을 이루어내고 보상을 받고 주인공이 되는 사람들은요, 그중에 20% 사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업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20%는 왜 움직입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싶기 때문에. 근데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행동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지 않고도 시작하죠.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냥 시작하면.
첫 번째는 그만두는 것. 두 번째는 다시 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말고는 없어요. 분명히 그 순간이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일 내 꿈이 뭐지? 내가 목표 얻으려고 하는 게 뭐지? 정확히 모른다. 그럼 결국 여기로 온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네트워크 마케팅 한 명으로 시작해서 커진다고 했죠? 수백 명, 수천 명, 수십만 명, 수백만 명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예측이 가능하나요? 예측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즈니스가 어떤 관계로 연결되죠? 사람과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한 단계, 두 단계 지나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요. 통계를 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일을 하려면요, 무엇이 필요할까? 상상력이 필요해요. 보이지 않는 걸 보려고 해야 되고요. 미래 비전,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들을 믿는 힘이 필요해요. 그게 꿈과 목표에서 시작됩니다. 그게 없으면 결국 현실의 벽에서 부딪혀서 포기하게 돼요. 자, 제가 했던 저 개인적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이게 제가 사업하기 전입니다. 예, 조금 코핏했어요. 예, 죄송합니다. 현재 모습과 달라서. 자, 이때 시작했습니다.
앞머리 내린 게 낫다.
이때. 예, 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아주 평범한 사람, 평범한 학교 나오고, 평범한 부모님. 물론 개인의 서사는 다 있어요. 다 내가 특별하잖아요. 근데 평범했죠. 근데 잘 살고 싶었던 사람. 평범하고 싶지 않았던 평범한 사람. 근데 현실은 평범한. 이게 저한테 너무 힘든 순간이었어요. 저 열심히 살고 있고요. 최선을 다했지만 이 현실의 벽을 깨는 게 너무 어려웠고, 네트워크를 만났을 때 저한테 왔던 건 그겁니다. 아주 작은 확률이지만 이 현실에서 벗어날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 좀 막연했지만 뭔가를 꿈꿨던 것 같아요. 자, 제가 자영업을 하고 있었고요. <laughs> 우리 와이프는 윤영 씨는 저렇게 알바도 하고 그랬었어요. 열심히 살았습니다. 자, 근데 이런 곳에 가게 됐던 거예요. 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옛날 분들은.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못 보셨을 건데, 이게 뭐 하는 곳입니까? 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저런 곳 가시면요, 얼른 뒤돌아 나와야 돼요. 제가 어떻게 했냐, 항상 추대자를 먼저 들여보냅니다. 뒤를 막으려고. 제가 먼저 들어가니까 뒤돌아보면 없더라고요. 자, 이런 곳에서 제가 그 회사의 정보를 전달받았어요. 어떻게 보이십니까? 신뢰가 가십니까? 아니죠. 근데 제가 아까 말한 꿈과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 현실로 만들고 싶다. 아, 나 이 가능성에 뭔가를 걸어보고 싶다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했고요. 그 전달은 저희 어머니가 저희 며느리한테, 며느리가 올라다 걸려서 남편이 같이.
전형적인 스토리예요. 예.
음.
자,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이 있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조금 있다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아닙니다. 저희 어머니가 전달한 사람 딱 한 명이에요. 며느리 얼마 버셨는 줄 아세요? 전사에서? 아닙니다. 한 4억 정도 버셨어요.
와.
1억 2원으로 되셨었어요. 그냥 조용히 버는 거야. 여기가 우리가 다 해서. 자, 뭐 하나의 일례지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저는 알고 시작했던 게 아니죠. 예, 전혀 몰랐어요. 방법도 모르고 그냥 하는 겁니다. 예. 사실 너무 모를 때가 더 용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고민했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환경은 전혀 받쳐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주 놀란 걸 봤어요. 환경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만들어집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성장 속도보다 이 환경이 바뀌고 회사 성장하는 속도가 훨씬 빠를 거예요, 앞으로. 탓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지금이 기회예요. 제가 되게 갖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이사를 많이 다녔어요. 저 초등학교 4군데 옮겼습니다.
아,
부모님 사업하시고 뭐 하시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어렸을 때 기억에 너무 많은 걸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갔다가 뭐 반학기 다니고 이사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거가 되게 불안정했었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나는 나중에 한 곳에서 오래 살 거야. 좋은 집에서. 좋은 집을 갖고 싶은 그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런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좋은 집을 갖고 싶었고요. 힐리를 통해서 그걸 이루었습니다. 하나 보여드릴게요. 사운드.
손 집이야. 음. 갑시다. 이거 디자인 회사에서 잘 되고 진짜 부러워.
네. 제가 사는 집인데요. 예.
아,
이 아파트 안에 있는 집인데요. 약간 이렇게 마당이 있고, 예, 단독으로 되어 있는 2층 집입니다. 한 25억 정도 하고요. 제가 이 인테리어를 한 6억 정도 들여서 해서 살고 있어요. 아마 누구나 이런 것들을 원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걸 보면서 이걸 부러움의 대상으로 바라본다면 절대 여러분 것이 될 수가 없어요. 아, 내가 저렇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현실적인 꿈이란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잘못된 단어입니다. 꿈은 현실적일 수가 없어요. 현실적인 계획이겠죠. 여러분, 현실적이란 말을 지우시고요. 여러분 꿈꿀 수 있는 최고를 꿈꿔야 돼요. 여러분이 꿈에서조차 최고를 꿈꾸지 못하면 절대 최고가 되는 일은 없습니다. 자, 계획에서 현실적으로 가면 됩니다. 꿈 이야기를 했고요. 자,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고통 없는 성장은 없다. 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새로운 일을 할 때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무언가를 배워나가는데 상황에 따라서 또 어떤 개인의 능력이나 시간에 따라서 많고 적고의 차이만 있지 절대 시간이라는 게 존재해요. 누구도 다 똑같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 과정에서는 시행착오라는 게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로 성장하는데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배워나가시는데 반드시 동반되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스트레스입니다. 우리는 스트레스를 본능적으로 피하려고 해요. 싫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파트너의 스트레스를 없애려고 노력합니다. 스트레스가 그들을 불편하게 하고 불편하면 그들이 떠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과정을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올바른 관점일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적정량의 고통 없는 삶은 사실 이렇게 성장 없는 삶과 거의 동치가 아닌가 생각할 정도로 고통, 적절한 고통, 그다음에 의도적 고통, 의식적 고통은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고통스러운 과정을 잘 넘겨내고 나니까 엄청난 내공이 돼 있는 거죠, 그게.
우리가 뭐 조금만 힘든 일을 겪고 이러면 아, 스트레스 이러면서 스트레스에 대한 좀 부정적인 느낌을 갖게 되잖아요. 스트레스는 독이 아니라 득이다. 스트레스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새로운 관점에서 보면은 긍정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7개 호텔에 객실 청소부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편적인 이미지가 어떤가요? 네, 보통은 굉장히 고생스러운 일, 그러니까 힘든 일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거의 모두 고되고 지루한 육체 노동이라고 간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본인들의 일에 대해서요. 이제 이분들의 건강지수를 체크해 본 겁니다. 뭐 예를 들면 혈압이라든지 허리와 엉덩이 사이즈의 비율이라든지 체중 등이요. 이제부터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어떤 변수를 이제 투입하게 되냐면 교육을 해요. 이 객실 청소가 좋은 운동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걸 포스터로 웹자보로 만들어가지고요. 네, 그 호텔 곳곳에다가 붙여놨다는 거죠. 이 각각의 활동이 얼마만큼의 칼로리를 소비하는지 운동과 비교를 해서 정확하게 그 수치를 알린 겁니다. 당신이 욕실 청소를 하면 60칼로리 정도가 소모된다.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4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자신의 일을 중노동이 아니라 운동이라고 치환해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바꿔서 그 그룹은 체중과 체지방이 줄어들고요. 혈압이 내려갔다라고 합니다. 근데 대조군이 있었죠. 그러니까 설명은 안 한 그룹은 전혀 변화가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뭐가 달라진 게 있습니까? 달라진 게 없는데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싫어, 너무 따분해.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뭔가 긍정적인 걸로 바꿀 수 없을까? 객관적인 그 칼로리 소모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생각의 관점의 전환을 해보자는 겁니다.
네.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스트레스는 필연적인 겁니다. 근데 말씀 여기 영상 보신 대로 이 스트레스를 어떤 관점으로 바꿔서 우리에게 필요한 동력으로 쓰겠냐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가, 두 가지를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의 꿈과 목표, 아까 얘기한 게 첫 번째 나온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꿈과 목표가 있는 사람은 이 과정을 스트레스로 인식하지 않아요. 내가 해야 될 일을 걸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꿈과 목표가 처음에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함께하는 겁니다. 저는 수없이 많이 봤어요. 아, 저 사람 할 수 있을까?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해냅니다. 그걸 들여다보면 옆에서 같이 뛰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해내는 거예요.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팀 비즈니스. 혼자는 못하지만 같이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성장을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는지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 웨이트 트레이닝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근육을 만들려고 할 때 여러분 가벼운 거, 힘 안 드는 거, 스트레스 안 받는 거 근육 만들어집니까? 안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느끼는 순간이 바로 성장하고 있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파트너를 편안한 환경에 계속 머무르게 한다는 건요, 어쩌면 성장할 수 없게 만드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옛날 사진인데요. 우리 처음 할 때입니다. 이거 전사 와우파티 배우러 다녔고요. 예, 이렇게 막 아무것도 몰라도 강의했어요. 예, 스트레스 받죠. 뭐 만들어야 되고 막 모르니까 길바닥에서 물건도 팔고 그래봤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자, 스트레스였지만 결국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답을 찾은 겁니다. 예, 이거 진짜 밥 먹다 잠들었었어요. 예. 요즘은 이렇게 안 합니다. 예. 자, 세 번째 얘기를 해볼게요. 도전 이야기입니다. 예. 제가 제일 많이 요즘 쓰고 있는 말이에요. 도전이라는 말 특별하게 느끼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하면 평소에 살면서 안 쓰는 말이잖아요. 예. 특별하게 느끼기도 하고 어렵게 느끼기도 하고 두렵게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 잘 해보십시오. 우리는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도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입시도 하셨을 거고요. 연애도 도전이죠. 취업도 도전입니다. 결혼도 도전이고 모든 게 도전입니다. 여러분이 인식을 하건 안 하건 그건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품을 계속 잘 쓰다 보면 언젠가 이 사람이 사업을 열심히 하겠지. 언젠가 이 사람이 메인데이에 오다 보면 무언가를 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행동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 계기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여기에 와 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사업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어떤 계기, 이 결단이라는 게 사생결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해보겠다? 내가 이걸 좀 알아봐야겠다? 내가 행동해야겠다? 내가 뭔가 생각의 관점이 변하는 순간들이 있겠죠? 그게 결단입니다. 자, 그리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결과가 좀 부족하고 안 나오고 아쉬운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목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이 도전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요, 가장 중요한 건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목표가 없는 열심히는 도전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목표를 정했다면 뭐가 필요합니까? 계획입니다. 계획. 플랜이겠죠. 예. 자, 여기서 스폰서 역할이 결정적일 겁니다. 또 아주 현실적이고 또 그 사람의 역량에 맞고 맞는. 자, 그렇지만 거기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목표를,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 자, 여기까지 만들어지면요, 행동은 자연스럽게 일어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이 앞에 세 단계가 없는 행동을 하려고 하면요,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왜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고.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도전이라고 이야기할 때는요, 그것이 가치 있는 일일 때입니다. 난 내일 친구랑 술 한잔 먹는 걸 도전하겠어. 난 넷플릭스를 도전하겠어. 이러지 않잖아요. 자, 이것도 뭐랑 연결됩니까? 첫 번째 시작하고 연결됩니다. 꿈과 목표가 있어야지 도전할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증명해야만 이룰 수 있습니다. 자, 도전 얘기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도전에 반대말 뭡니까? 엊그저께 얘기하셨던데? 도전에 반대말 얘기하셨잖아요. 네, 도전하지 않는 거? 네. 도전에 반대말이 도전하지 않는 거라는 이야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자, 한번 여러분 손 올려보십시오. 도전하고 있는지. 도전하고 않고 있다. 그럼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실패하고 있는 겁니다. 실패하고 있으면서 성공을 바라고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의 파트너를 도전을 이끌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실패로 이끌고 있는 겁니다. 자, 도전이라는 게 여러분 스펙트럼이 넓습니다. 모든 걸 다 젖혀주고 뭐 가정, 아이 뭐 이게 아니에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도전이라는 건 충분히 존재합니다. 도전하셔야 돼요. 자, 증명해야만 이룰 수 있습니다. 어우, 야, 앞으로 돌았을 때 어떤 모습일까요? 앞모습은 없었어요. 여러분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 여러분이 성공을 해서 스카이 라운지에서 풀 드레스에 럭셔리한 멋진 보석을 차고 와인 한 잔 들고 야경을 바라보고 있다. 옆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남편은 아니겠죠? 자,
남편.
여러분 힐리월드는 어떻게 될까요? 힐리월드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10년 동안 했다고 했죠? 객관적으로 보면 성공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왜? 특별한 제품이 있습니다. 비교 대상이 없는, 그리고 앞으로 무한한 시장을 가진 특별한 제품이 있고요. 선점의 타이밍이 있고요. 아주 좋은 임직원들과 전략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강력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힐리월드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랑 바로 등치되는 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시죠? 힐리월드가 잘 됐지만 나에게 이것이 성공일까? 자, 이 부분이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많은 분들이 무대에 올라오셨어요. 또 올라오실 겁니다. 자, 이분들은 자신들의 꿈과 목표를 도전해서 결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올라온 겁니다. 자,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했다고 해도 결과를 이루지 못했다면 그 노력만 인정받을 수 있겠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많은 사람 만나잖아요. 자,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건 뭘까요? 우리의 결과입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걸 믿습니다. 그것이 높은 직급이 아니고 많은 수당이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이 결과를 만들었다는 걸 증명해야지 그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의 세계, 이 비즈니스의 세계 냉혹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 전사에서 그걸 경험했어요. 정말 우리가 열심히 했지만 회사가 없어집니다. 자, 힐리월드 한국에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힐리월드 현재 한국에서 수익 가져가는 게 없습니다. 계속 투자합니다. 많은 돈을 투자하고 앞으로 더 할 겁니다. 자, 뭘 위해 투자할까요? 우리가 무언가의 결과를 증명할 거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이 가장 많은 돈을 쓰는 데가 어디입니까? 쓰는 영역이 제품의 원가가 아닙니다.
수당, 수당, 음,
보상입니다. 보상의 35%를 쓰죠. 제품 원가보다 비슷한 돈을 쓰고 있습니다. 왜 쓸까요? 이 보상이 이것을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60년간 증명되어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제가 아까 오늘 이야기는 우리랑 그냥 제품을 써주시는 고마운 분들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업을 하고 목표를 가지신 여러분들을 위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힐리월드는요, 동호회가 아닙니다. 힐라이프 그룹 동호회가 아닙니다. 사교 모임이 아닙니다. 우리는 비즈니스 조직입니다. 마케팅 조직입니다. 회사의 제품과 기회와 가치를 대신 알리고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는 조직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받는 이유는요, 제품을 썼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는 건요, 여러분이 마케팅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많은 것들을 얻었다고 이야기했죠. 예, 저는 얻었습니다. 예, 저는 증명해냈습니다. 여러분들 증명의 시간이 왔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이 객관적으로 정말 여러분들에게 어떤 타이밍이냐 여러분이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비즈니스 시작할 때 우리 애기들이에요. 자, 시간은 흘러갑니다. 이렇게 컸어요. 예. 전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일을 하다 보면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괴로운 감정, 스트레스, 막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무엇이 남습니까? 감정이 남습니까? 결과가 남습니다. 1년 전에 여러분이 힘들게 했던 일들 기억하십니까? 몇 월 며칠에 무슨 일이 있었나? 근데 여러분의 그때 만든 결과가 오늘의 삶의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들입니다. 자, 힐리월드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조금 늦고 조금 빠른 것도 있어요. 근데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의 로드맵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로드맵이 그려져 있습니까? 나는 이 시기까지 어떤 일을 해낼 거고 나는 어떤 성장을 해서 무엇이 될 것인가? 그게 없이 그냥 막연하게 그냥 누군가를 따라서 이곳에 있다면 여러분은 원하는 꿈을 이루지 못할 겁니다. 자, 우리에게 기회가 왔죠. 예. 그 기회의 주인공들, 이 150, 여기 200명, 203분이 오늘 신청하셨거든요. 203분 중에 최고가 나옵니다. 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저보다 훨씬 더 최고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절반 이상은요, VP 이상의 직급을 달성할 확률이 저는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에게 최고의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제가 네 가지 얘기했습니다. 꿈과 목표를 가지십시오. 없다면 다시 생각하십시오. 자, 그리고 성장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스트레스라고 여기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 자, 성장과 도전은 서로 상호적으로 견인합니다. 도전을 하면 그 과정에서 성장을 하고요. 성장을 하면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증명하시고 주인공이 되십시오. 네. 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없습니다. 모든 걸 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은 이미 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이냐가 중요한 겁니다. 저는 힐리월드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힐리월드가 되신다면 여러분들 다음 무대의 주인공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힐라이프 그룹이 여러분들 도울 겁니다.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저희가 많은 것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 얼굴 기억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고 멋진 그룹, 최고의 그룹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